세계 곳곳으로 뻗어나가며 무서운 기세로 성장 중인 K뷰티 시장. 그 흐름에 특별한 손길을 더해 남다른 활약을 펼치는 꾼이 있다.
K-뷰티의 꾼이 맞으세요?
네, 그렇게 안 보이시죠? 제가 요 네일 스티커를 만드는 꾼입니다.
아니, 네일 스티커요?
네.
손끝으로 개성을 표현할 수 있어 꾸준히 인기가 많은 네일 아트. 그런 네일 아트의 아름다움은 유지하면서 사용하기 간편한 네일 스티커의 수요도 늘고 있는데,
가성비 좋고 예쁜 색깔 많고
젊어진 것 같은 느낌이고 누구 만나면 얘기해주고 싶어요. 한번 보라고.
저희들이 만드는 네일 스티커는 시중에서 나와 있는 일반적인 네일 스티커가 아니고요. 액상 매니큐어로 만드는 네일 스티커입니다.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다는 꾼의 네일 스티커. 네일 스티커에 새겨진 꾼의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
쉽고 편안하게 저희 네일 스티커로 예쁜 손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한 손을 가졌다는 꾼을 찾아 제작진이 도착한 곳은 네일 아트샵이 아니라 네일 스티커를 체험할 수 있는 매장.
해주실 건가? 평생 처음 하는 건데 매주 하게 되더라고요.
가성비 좋고 예쁜 색깔 많고.
시간도 절약되고 사용하기 편리한 네일 아트예요.
사용자들 사이에서 인기 만점, 이 작은 스티커에 숨은 인기 비결은?
그러니까 아침에 어디 외출하거나 이럴 때도 제 옷에 맞춰가지고 그냥 딱 붙이고 나가면 끝나니까 계속 이것만 쓰게 되고.
너무 가벼운 것 같아요. 안 한 듯. 더 자연스럽지 않나요?
간편함과 가벼움으로 많은 사랑을 받는 꾼의 네일 스티커. 그 특별함의 비밀을 알아보기 위해 제조 공장으로 향했다.
도대체 이 네일 스티커 비결이 어떤 거예요?
여기 보이는 이 공장이 전부 비결입니다.
공장 안에서 발견한 것은 바로 네일 스티커가 만들어지는 생산 설비.
저희 첫 번째 비결은 이 원료입니다.
이곳에서 생산하는 네일 스티커의 특별한 원료.
액상 매니큐어를 만드는 성분하고 다른 성분들 삼십여 가지를 섞어서 만든 네일 스티커를 만드는 성분입니다.
그 원료는 다름 아닌 매니큐어. 손수 발라야 했던 매니큐어가 간편한 네일 스티커로 변신했다.
쉽게 붙일 수 있고요. 오 분, 십 분이면 어, 금방 그 붙이고 이제 활동할 수가 있죠.
긁고 뜯으며 떼어내야 하는 비닐 소재 스티커와 달리 일반 매니큐어처럼 리무버로 지워 손톱 손상을 줄일 수 있는 데다 물에 넣어도 불거나 떨어지지 않아 처음 붙인 상태를 오래 유지할 수 있다고.
네일 스티커의 비법은 이겁니다.
여러 가지 디자인을 뽑아내는 네일 스티커 인쇄기가 두 번째 비결.
고객이 원하는 거의 모든 디자인을 바로바로 생산할 수 있는 그 시스템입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건 자기가 선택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음. 그 직접 디자인해서 저희들한테 맡길 수도 있고요.
꾼의 고성능 인쇄기는 그라데이션 같이 정밀한 디자인도 자연스럽게 인쇄할 수 있다고 한다. 덕분에 다양한 디자인을 골라 사용하는 재미가 있다는 꾼의 네일 스티커. 소비자들의 다양한 취향을 만족시키고 있다고 한다.
이번에 보실 거는 어디 가서도 보실 수 없을 겁니다. 한번 보시죠.
아, 그래요? 어, 아니, 대표님, 이게 도대체 뭐예요?
우리가 조절해가지고 이 네일 스티커를 만드는데 최적화된 건조기입니다.
크기가 엄청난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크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현재는 삼십 미터짜리 건조기를 쓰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길이의 건조기, 네일 스티커만을 위해 개발했다고 하니 그 열정이 대단하다.
일반 매니큐어는 금방 바르면 금방 굳어버리잖아요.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굳은 상태에서 더 이상 빨리 안 굳게 만들기 위해서는 특수한 방법으로 건조를 시켜야 됩니다.
음.
삼십 미터의 긴 건조기 속에서 총 네 차례의 건조 과정을 거치면 말랑말랑한 상태의 네일 스티커 원단으로 변신. 그 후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재단하고 포장하면 네일 스티커 제품이 완성된다.
이게 그렇게 붙이기 쉽나요?
예, 붙이기 아주 쉬우니까 자, 이리 와보세요. 알려드릴게.
아, 저요?
예, 아유, 손톱이 이쁘시네.
네일 스티커 붙이는 방법을 제작진에게 직접 알려주는 꾼.
직접 해보시니까 어떤 것 같아요?
확실히 그냥 스티커 붙이듯이 붙이면 되니까 간단하고 끝에도 그냥 이렇게 뜯어가지고 붙이면 되니까 간편하고 좋은 것 같은데요?
네.
복잡한 과정이나 도구 필요 없이 간단하게 손톱을 꾸밀 수 있으니 인기가 많을 수밖에.
젊어진 것 같은 느낌이고 누구 만나면 얘기해주고 싶어요. 한번 보라고.
떼어보면은 손톱에 무리가 안 가는 것 같아요.
평생 처음 하는 건데 매주 하게 되더라고요.
어디 외출하거나 이럴 때도 제 옷에 맞춰가지고 그냥 딱 붙이고 나가면 끝나니까 계속 이것만 쓰게 되고.
굉장히 어려웠죠. 상품화 시킬 수 있는 데까지 걸린 기간이 팔 년이 넘게 걸렸다고 보면 돼요. 우리 제품을 접해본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죠. 그래서 일차적으로 바이어들이 많이 오는 이유가 바이어들이 너무 좋은 건 아니까요.
오랜 노력 끝에 성공적인 결과물을 탄생시킨 꾼. 하지만 지금도 멈추지 않고 제품의 발전을 위해 연구 중이라는데.
일반 비닐 같은 경우에는 유통기한이 없겠죠. 스카치 테이프 같이 만드는 거니까. 저희들이 개발한 지금 최저 유통기한이 이 년 정도 됩니다. 이제 지역마다 다른데 굽는 방법에 따라서 삼 년, 사 년도 될 수 있게 저희들은 기술 개발을 해놨습니다.
국내 시장에선 이미 인정받는 꾼의 제품. 최근엔 K-뷰티의 바람을 따라 해외에서도 러브콜이 쏟아지고 있다고.
저희들한테 찾아온 해외 바이어가 오십 개사가 넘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만들 수 있는 물량이 한계가 있어서 그중에 지금 다섯 개사 정도 하고만 거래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음.
그런데 대량 생산 체계를 갖추게 되면 많은 회사하고 거래를 할 수 있을 거고요. 빠른 시간 내에 하여튼 그 부분을 이제 완성할 생각입니다.
오랜 시간 네일 스티커와 함께 해온 꾼. 꾼이 네일 시장에 뛰어들게 된 계기는 무엇이었을까?
이렇게 붙이는. 제가 뷰티 쪽에 관심이 많아서요. 화장품 사업하고 다이어트 식품 같은 사업, 뷰티 쪽을 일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걸 접해가지고 여기에 빠졌죠. 이제 실패라는 게 전량 폐기하면서 거기에서 얻는 그런 이제 경험, 기술력이 축적이 되다 보니까 점점 자신감이 붙게 되는 거예요.
소비자를 위해 그리고 K-뷰티의 네일을 위해 제품 연구를 멈추지 않는 꾼 김진석 대표. 그 열정과 성실함이 있기에 꾼의 네일 스티커가 더욱 반짝이는 것 아닐까?
많은 회사들한테 공급할 수 있는 생산 설비를 갖추고요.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만든 이 제품으로 즐겁고 행복한 그런 네일 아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